미 개인 소비지출 물가가 삼월에 사 점 이 퍼센트로 추가 냉각돼 서비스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잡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이 오월 삼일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한 번 더 올린 후 연말까지 동결할 것으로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새 모기지 규정이 오월 일일부터 시행되며 신용점수가 높은 사람들은 수수료가 두 배나 인상돼 거센 논란을 사고 있습니다. 미국 전문직 취업비자 신청서 칠십팔만 건 중에 사십일만 건이 중복 신청인 것으로 드러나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한미 정상회담에서 발표된 워싱턴 선언에서 핵 공유를 놓고는 엇박자, 전기차와 반도체 등에선 한국이 빈손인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미국의 피씨이 개인 소비 지출 물가가 삼월에 연율로 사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해 전달보다 약 일 퍼센트포인트나 추가 냉각됐습니다. 그러나 식품과 에너지 가격을 제외한 근원 피씨이 물가가 사 점 육 퍼센트 상승으로 더 높아 서비스 가격 인상과 지출이 계속 증가해 고물가 고통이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안혜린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의 두 가지 물가 지수들 가운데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에 이어 연준이 선호하는 피씨이 개인 소비 지출 물가도 삼월에 대폭 진정됐습니다. 미 전역에서 미 국민 소비자들이 실제로 지출한 피씨이 물가는 삼월에 전달보다는 영 점 일 퍼센트 오르는 데 그쳤고 전년보다는 사 점 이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연방상무부가 이십팔 일 발표했습니다. 삼월 피씨이 물가 사 점 이 퍼센트는 이월에 오 점 일 퍼센트보다 근 일 포인트나 대폭 냉각된 겁니다. 그러나 변동이 심한 식품과 에너지 가격을 제외한 코어 피씨이, 즉 근원 개인 소비 지출 물가는 사 점 육 퍼센트로 전달보다 영 점 일 포인트 낮아지는 데 그쳤고 전체 피씨이보다 높았습니다. 이는 식품과 에너지 가격은 진정되고 있는 반면 각종 서비스 가격과 지출은 계속 올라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월에도 피씨이 물가에선 상품 가격과 지출이 줄어든 반면 주택과 유틸리티, 헬스케어 등 서비스 비용과 지출은 늘어나 근원 피씨이가 전체 피씨이보다 높게 나온 것으로 연방상무부는 설명했습니다. 이 주일 전 발표된 대도시 물가를 보여주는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도 같은 추세를 보인 바 있습니다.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는 이월에 육 퍼센트에서 삼월에 오 퍼센트로 한꺼번에 일 포인트나 진정됐습니다. 그러나 식품과 에너지 가격을 제외한 근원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는 이월에 오 점 오 퍼센트에서 삼월에는 오 점 육 퍼센트로 오히려 올라간 것으로 발표됐습니다. 미국 경제의 버팀목 역할을 하고 있는 미국민 소비자들은 임금이 올라갔으나 지출은 제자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삼월의 개인소득은 이월과 같이 전달보다 영 점 삼 퍼센트 올랐으나 삼월의 개인 소비 지출은 이월 영 점 일 퍼센트 증가보다 더 약해진 제자리한 것으로 연방상무부는 집계했습니다. 연방준비제도가 물가 잡기를 위해 일 년여간 아홉 차례에 걸쳐 기준금리를 사 점 칠오 퍼센트나 올려 상품 인플레이션을 진정시키는 데 효과를 보고 있으나 아직 목표치에는 도달하지 못하고 있는 데다가 서비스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잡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연방준비제도는 오월 삼일 회의에서 또 한 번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포인트 올려 오 퍼센트 금리에 도달한 후에 올 연말까지는 유지하는 결정을 내릴 것으로 경제 분석가들의 다수는 내다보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미국이 오월 삼일에 기준금리를 한 번 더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올려 오 퍼센트에 도달한 다음 올 연말까지 동결하는 결정을 내릴 것으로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연속 금리 인상의 여파로 지디피 성장률이 일 분기에 일 점 일 퍼센트로 급속 냉각되고 물가는 일 퍼센트포인트씩 진정됐으며 금융위기도 한 고비를 넘겨 금리 동결 대신 한 번 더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할 것으로 경제 분석가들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한면태 기자가 보도합니다.
물가 잡기와 동시에 불경기와 금융위기도 막아야 하는 미국이 오월 삼일에 기준금리를 한 번 더 영 점 이오 포인트 올려 오 퍼센트에 도달한 후에 올 연말까지 유지하는 코스를 선택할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연방준비제도는 오월 삼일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한 번 더 영 점 이오 포인트 올려 오 퍼센트에 도달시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럴 경우 연준은 일 년여 사이에 열 번째로 기준금리를 올려 오 퍼센트대 고금리 시대를 열게 됩니다. 그런 다음 연속 금리 인상의 효과를 지켜본다는 명분으로 올 연말까지는 기준금리 오 퍼센트를 그대로 유지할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기준금리 추이를 추적하고 있는 씨엠이그룹의 투자자들은 이십팔 일 현재 오월 삼일 회의에서 영 점 이오 포인트 한 번 더 올릴 가능성이 팔십오 점 사 퍼센트인데 비해 동결할 가능성은 십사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해 압도적인 차이로 영 점 이오 포인트 인상을 기정사실화하고 있습니다. 연준이 오월부터 금리를 동결할 요인들도 있으나 적어도 현 시점에서는 물가 잡기를 위해 한 번 더 영 점 이오 포인트는 인상해야 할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연준이 주시하고 있는 경기 지표 가운데 선호하는 피씨이 개인 소비지출 물가지수는 이월에 오 점 일 퍼센트에서 삼월에는 사 점 이 퍼센트로 근 일 포인트나 더 진정됐습니다. 그러나 식품과 에너지 가격을 제외한 근원 피씨이 물가는 이월 사 점 칠 퍼센트에서 삼월 사 점 육 퍼센트로 영 점 일 포인트 낮추는 데 그친 데다가 전체 피씨이보다 높아 서비스 인플레이션을 잡지 못하고 있어 추가 금리 인상이 필요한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 미국의 지디피 경제 성장률은 올 일 분기에 일 점 일 퍼센트에 그쳐 지난해 사 분기에 이 점 육 퍼센트보다 반감되며 불경기 우려가 되살아나 금리를 소폭만 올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연준은 이미 미국 경제가 올해 영 점 사 퍼센트 성장에 그칠 것으로 예고해놓고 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등 다수의 경제분석기관들은 올 이 분기부터 마이너스 성장으로 바뀌어 올 한해 마이너스 영 점 오 내지 마이너스 일 퍼센트를 기록하는 가벼운 불경기를 겪을 것으로 경고해놓고 있습니다. 새로운 변수로 떠오른 지역은행들의 위기는 전반적인 금융불안이 진정되는가 했더니 다음 타켓으로 꼽혔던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이 자산의 절반이나 되는 예금액 천억 달러 한꺼번에 빠져나간 것으로 드러나 은행 위기가 상존해 있는 것으로 경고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은행 위기가 더 악화된다면 연방준비제도는 금리를 조기에 동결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올해 안에 금리 인하를 시작해야 할 것으로 지적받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미국에서 오월 일일부터 새 모기지 수수료 규정이 시행되며 주택 구입자들 중에 신용점수가 높은 사람들의 수수료가 두 배 인상되는 반면 낮은 사람들은 적게 내게 되는 사태가 벌어지게 돼 거센 논란을 사고 있습니다. 크레딧 점수가 칠백사십 점에서 칠백오십구 점 사이에 이십 퍼센트를 다운하고 이십만 달러짜리 주택을 구입할 경우 연방주택재정공사가 부과하는 수수료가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로 올라가 천 달러에서 이천 달러로 두 배나 더 내게 됩니다. 미국민들의 내 집 마련과 미국 주택시장에서 이례적인 논란이 거세지고 있다고 씨비에스 뉴스가 보도했습니다. 새 모기지 규정이 오월 일일부터 시행되면서 신용점수가 낮은 사람들이 혜택을 보는 반면 신용점수가 높은 사람들은 수수료가 두 배나 인상되기 때문입니다. 새 모기지 규정에 따르면 엘엘피에이 피로 불리는 연방주택재정공사가 부과하는 수수료 비율이 신용점수에 따라 조정됩니다. 신용점수가 육백사십 점에서 육백오십구 점 사이인 페어 등급으로 오 퍼센트만 다운하고 모기지를 구입하면 기존 이 점 칠오 퍼센트의 수수료에서 일 점 오 퍼센트로 절반이나 낮아집니다. 반면에 신용점수가 칠백사십 점에서 칠백오십구 점 사이인 very good 등급으로 이십 퍼센트를 다운하고 모기지를 구입하면 수수료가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로 두 배나 올라갑니다. 만약 이십만 달러짜리 주택을 구입할 경우 페어 등급의 낮은 신용점수를 갖고 있는 주택 구입자들은 오 퍼센트 다운을 제외한 전체 모기지의 이 점 칠 퍼센트인 오천 달러를 부과받았으나 오월 일일부터는 일 점 오 퍼센트인 삼천 달러로 대폭 줄어듭니다. 반면에 같은 이십만 달러 주택을 구입할 경우 very good 등급의 높은 신용점수를 갖고 있는 주택 구입자들은 이십 퍼센트를 다운하고도 팔십 퍼센트의 모기지의 영 점 오 퍼센트인 천 달러를 부과받다가 오월 일일부터는 일 퍼센트인 이천 달러로 두 배 급등합니다.
부과받은 수수료 총액으로는 아직 차이 나겠지만 수수료 비율이 신용점수가 낮으면 낮아지고 높으면 올라가는 바람에 거센 형평성 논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수수료를 부과하는 연방주택재정공사는 수수료 총액 차이를 내세워 신용점수가 높은 사람들이 더 많은 수수료를 내는 것은 아니다라며 근본적인 오해에서 비롯된 논란이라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새 규정이 시행된 후 시간이 지나면서 모기지 담당 전문인들, 부동산 거래인, 주택구입 희망자들이 신용점수가 높은 사람들이 더 수수료를 물게 되는 불합리성을 체감하고 크게 반발할 것으로 씨비에스 뉴스는 내다봤습니다. 더욱이 내 집 마련에 나서는 주택구입 희망자들이 새 수수료 부과 규정에 반발해 발길을 돌리게 되면 가뜩이나 냉각된 미국의 주택시장에 봄철 이사 시즌의 활력을 상실할 수도 있다고 씨비에스 뉴스는 경고했습니다. 미국의 비자 가운데 가장 인기 있어 경쟁률이 극심한 비자는 에이치 원 비 전문직 취업 비자입니다. 이를 취득하기 위해 올해 기록적인 칠십팔만 천 건이나 등록됐지만 그중 사십만 팔천 건은 중복 신청인 것으로 드러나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중복 신청 자체가 불법은 아니지만 당첨 가능성을 높이기 위한 것으로 당첨 시 제삼자에게 넘기는 등 사기로 이어질 수 있고 비자 취소를 초래할 것으로 이민서비스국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안혜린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에서 취업하고 곧바로 그린카드를 신청할 수 있어 영주권으로 가는 징검다리 비자로 불리는 에이치 원 비 전문직 비자에 기록적인 외국인 근로자들이 몰리면서 사기 행위로 이어질 수 있는 무더기 중복 신청이 적발됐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이십팔 일 보도했습니다. 지난 사월에 접수를 마감하고 추첨까지 끝낸 올해 에이치 원 비 전문직 비자 팔만 오천 개에 당첨되기 위해 무려 칠십팔만 천 건이 등록됐습니다. 이는 전년도 사십칠만 팔천 건보다 근 두 배나 급증한 겁니다. 특히 에이치 원 비 전문직 취업 비자의 연간 쿼터는 팔만 오천 개이므로 십 대 일의 치열한 경쟁을 뚫어야 컴퓨터 추첨에서 당첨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당첨자의 절반은 미 이민서비스국의 심사에서 하자가 발견돼 탈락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좁은 문을 뚫기 위해 한 명의 외국인 전문직 근로자 신청서를 여러 회사에서 중복 신청한 것으로 포착됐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올해 에이치 원 비 비자를 취득하기 위해 등록한 신청서들은 칠십팔만 천 건이고 그중에서 한 명의 지원자를 여러 회사들이 중복 신청한 경우가 사십만 팔천 건에 달한다고 전했습니다. 중복 등록 자체는 기술적으로 불법이 아니지만 당첨자들에 대한 집중 조사에서 사기 행위로 적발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월스트리트 저널은 지적했습니다. 예를 들어 당첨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한 명의 외국인 전문직을 놓고 여러 회사들이 중복 신청했다가 당첨됐을 경우 신청해준 회사에 취업할지 의문이 생깁니다. 만약 담합에 의해 신청한 회사라면 당첨자를 채용하는 게 아니라 필요한 회사에 넘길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당첨자의 취업회사로 적혀있던 곳에서 조기에 해고하고 다른 회사로 트랜스퍼할 수 있는데 이는 미국의 비자 시스템을 속인 사기 행위가 됩니다. 미 이민서비스국은 당첨자에 대한 심사에서 외국인의 자격 유무를 다시 한번 정밀 검토합니다. 그런 다음 당첨자를 고용하겠다는 회사에 실제로 우대임금을 받고 취업하는지를 추적하게 됩니다.
이때 미국인 근로자를 해고하고 외국인을 채용하거나 당첨자를 조기에 해고하고 다른 회사로 트랜스퍼하는 경우 사기 행위로 형사처벌받게 조치합니다. 이때에는 에이치원비 전문직 취업 비자를 박탈 또는 취소하게 됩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한미 정상회담에서 발표된 워싱턴 선언에서 핵 공유를 놓고 엇박자를 내는가 하면 전기차와 반도체 등 경제 현안에선 한국이 빈손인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김태효 국가안보실 일 차장이 사실상의 핵 공유로 느끼게 될 것이라고 공언했는데 이에 대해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에드 케이건 아태 선임국장은 핵 공유가 아니라고 잘라 말한 건데요. 또한 전기차와 반도체에 대한 미국의 한국 기업 제한은 풀리지 않아 피해를 보게 될 것이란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면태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을 국빈 방문한 윤석열 대통령은 최대 성과로 내세운 워싱턴 선언에 따른 사실상의 핵공유가 백악관으로부터 즉각 부인당해 엇박자를 친 것으로 간주됐고 경제 현안에 대해서는 뚜렷한 선물을 받지 못해 빈손기국이라는 소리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첫째, 윤 대통령과 바이든 대통령이 북한의 핵위협에 보다 강력하고 실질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문건으로 채택한 워싱턴 선언에 한국 측은 사실상의 핵공유라고 공언했으나 미국 측은 핵공유는 아니다라고 부인해 엇박자를 쳤습니다. 한국 국가안보실 김태효 제일 차장은 워싱턴 선언에 따라 우리 국민들이 사실상의 핵공유를 느끼게 될 것이라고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사실상 미국과 핵을 공유하면서 지내는 것처럼 느끼시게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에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에드 케이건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선임국장은 한국 특파원들과 가진 브리핑에서 워싱턴 선언에 담긴 것은 핵공유가 아니다라고 부인하고 핵공유는 핵통제까지 뜻하는 것인데 미국의 핵무기의 통제권은 미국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라고 반박했습니다. 파문이 일자 한국 측은 사실상 그렇게 느낄 정도임을 비유한 것으로 미국 측 설명이 맞다고 한 발 물러서자 백악관은 논란을 미리 의식한 듯 핵공유는 아니지만 워싱턴 선언이 중요하며 한미 간 이견은 없다고 불끄기를 시도했습니다. 워싱턴 선언에 대해 뉴욕타임스는 미국이 한국의 핵무장을 제재하는 대가로 주요 역할을 맡긴 것이라고 해석했고 워싱턴 포스트는 한국 불안을 잠재우기 위한 것이지만은 동북아시아의 불안정을 심해지게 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둘째, 미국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른 전기차 세제 혜택과 반도체 과학법에 따른 반도체 지원에서 수백억 달러를 미국에 투자하고 있는 한국 기업들을 제외시키고 심지어 반도체 중국 판매를 가로막고 나섰다는 보도에도 불구하고 윤 대통령은 뚜렷한 선물이 없어 빈손기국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미국이 한국 기업들의 반도체 중국 판매를 가로막고 있는 게 본인의 재선을 위해 동맹에게 피해를 주는 것은 아니냐고 질문한 사람은 윤 대통령이라 한국 언론이 아니라 미국의 로스앤젤레스 타임스 기자였습니다.
Your rules against, against expanding chip manufacturing in China is hurting South Korean companies that rely heavily on Beijing. Are you damaging a key ally in the competition with China to help your domestic politics ahead of the election?
이에 바이든 대통령은 우리는 중국을 겨냥하고 있는 게 아니며 특히 동맹인 한국의 성장을 둔화시키려는 게 아니다라고 해명했지만은 한국 기업들에게 유예기간 등 특별 조치를 취하기는 어렵다는 분위기를 보였습니다. 윤 대통령의 경제 빈손 귀국으로 결국 현대기아차는 조지아에 새로운 전기차 생산 공장을 짓고 있어도 내년 말까지는 칠천오백 달러씩의 전기차 세제 혜택을 받지 못해 치열한 전기차 시장에서 밀려나는 위기에 빠지고 있습니다. 또한 삼성과 엘지, 에스케이 등도 배터리와 반도체 등에서 미국 혜택을 못 받는 데 그치지 않고 중국과 러시아 수출길마저 막히는 중대 위기에 빠져들고 있는 것으로 경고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